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정석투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제가 조선주 관련해서 또 내용을 들고 나왔는데요. 지금 시장의 핫 이슈는 바로 사실 삼성중공업은 저희들의 핫 이슈고, 지금 시장의 핫 이슈는 사실 STX 엔진의 인수자가 누구인가가 가장 조선업계에서는 지금 핫 이슈입니다. 지금 제가 그 영상을 많이 지금 이제 만들고 있는데, 한화오션의 지금 가장 그 적군인 HD 현대중공업 회사가 STX, 그러니까 구 STX 그룹의 강덕수 회장의 사단이었던 STX 엔진을, 이전에 강덕수 회장은 역사 속의 신화의 한 인물로 이제 자리매김했습니다만은, STX 엔진을 지금 인수함에 있어서 지금 시장의 모든 관심이 다 촉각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STX 엔진도 주가가 지금 뭐 소위 말하는 고공행진을 지금 벌이고 있는데, 과연 STX 엔진을 현대중공업이 품을 수 있을까라는 우리가 궁금증을 좀 가지게 됩니다. 지금 저의 어떤 이런 그냥 깊지 않은 사견에 대해서 또 여러 말들이 있을 수 있는데, 궁금한 점 그리고 또 아시는 거 있으시면은 항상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제가 합리적이고 아주 건전한 댓글은 다 답변을 해드리고, 또 저도 모르는 걸 배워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저는 재무와 차트를 보면서 이 회사의 주가를 맞추는 그런 능력이 조금 있는 거지, 뭐 기업 시향을 하거나 이쪽은 전문가가 아님을 제가 미리 말씀드립니다. 제가 기준에서 봤을 때는 이 지금 STX 최대 주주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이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파인트리 파트너스라는 회사인데, 이 회사는 말 그대로 사모펀드예요, 여러분. 사모펀드. 즉 뭐다? 조선업을 운영할 수 있는 주체가 아니라는 거예요. 조선업을 운영할 수 있는 주체가 아니라는 거죠. 사모펀드가 뭐냐면은 기업을 막 괜찮은 이제 매물의 기업이 시장에 나오면은 사들여 가지고 그 회사를 쪼개고 분할해서 외형을 키워가지고 다시 시장에 팔아먹는 어떤 뭐 조금 이런 표현 하면 냉정하게 말씀드리면은 그냥 기업 사냥꾼입니다. 기업 사냥꾼. 그래서 보통 우리가 M&A라고 하죠. M&A를 할 때 사모펀드의 등장이 많이 나오는데, 지금 STX 엔진에 지금 많은 지분을 갖고 있는 회사가 바로 지금 파인트리 파트너스예요. 지금 HD 현대중공업에서 지금 파인트리 파트너스가 보유하고 있는 지분 STX 중공업의 지분 68%인가 60% 이상의 지분을 지금 인수하려고 지금 협상 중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STX 엔진을 우리가 한번 안 보고 갈 수가 없는데 한번 볼게요. 예. 아, STX 중공업입니다. 안 보고 갈 수가 없는데, 왜 또 사이트가 여러분, STX중공업 회사 사이트가 왜 먹통이죠? 뭐 지금 다른 건 다 됐는데 STX중공업 지금 홈페이지가 먹통인가 보니까 뭔가 좀 에러가 있는 것 같아요. 다른 인터넷 되는 거 보니까. 자, STX중공업 과연 현대의 품으로 들어갈 수 있을까? 저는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현대중공업의 STX 엔진 인수의 정석투자 의견은 가능성 높다 한 표 말씀드려요. 앞서 다른 영상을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현대중공업은 과거에 지금의 한화오션이죠. 대우조선해양도 한번 품었다가 토해낸 적이 있는 전력이 있는 회사입니다. 그때는 이제 뭐 시장에서 독과점을 우려해가지고 이제 허락하지 않아서 이제 토해냈는데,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는 항상 지금 뭔가에 목말라 있어요. 목말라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자기네들 사업을 다각화할 수 있는 모멘텀을 찾아야 됩니다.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는 대형 선박의 엔진을 제조 공급하고 수출하는 회사인데, 지금 여기 매물로 나오는 STX 엔진은 소형 선박의 엔진을 만드는 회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사업이 소위 말하는 수직 계열화, 하나는 대형 만들고 하나는 소형 만들고 이런 식으로 이제 수직 계열화 시켜가지고 어떤 완성체를, 군함도 만들고 잠수함도 만드는 현대중공업이 이제 어떤 사업의 완성체를 그림을 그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에 지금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은 바로 대우조선해양을 인수한 한화오션입니다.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선박 엔진 회사인 HSD 엔진을 지금 사들이려고 지금 추진 중이라는 기사가 나와 있어요. 나와 있다는 것보다 지금 이 시장이 얘들이 굉장히 뜨겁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제가 조선업에 근무하는, 현장에 근무하는 사람은 아니지만은 뉴스만 토대로 봤을 때, 이 회사의 주가 흐름을 봤을 때 지금 얘들끼리의 싸움의 열기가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금 파이팅이 지금 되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현재의 현대중공업의 기세라면 충분히 STX중공업을 인수하지 않을까, 시장은 그렇게 보고 있는 여론이 우세합니다. 지금 뭐 여러 뉴스 기사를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실제로 나오고 있고, 자, HD 한국조선해양 STX중공업 인수 결과 다가온다. 즉 뭐다? 지금 뭐다? 지금 STX중공업 주주분들이, 중공업 주주분들이 지금 정말 이 주가에 촉각을 세워야 됩니다. STX중공업 주가가 지금 금요일 종가로 지금 9,100원인데, 왜냐면은 어쨌든 간에 지금 M&A라는 소재로 지금 달려왔고, 지금 이 회사가 이렇게까지 지금 주가가 지금 급등할 만한 어떤 매력이 지금 제가 안 보여요. 사실은 이 재무제표나 차트는 이쁜데 재무제표나 뭘 봐도 지금 이 회사가 그렇게 올라갈 만한 내용이 있나 라고 제가 느껴질 정도의 정말 평범하고 아주 그냥 뭐라고 해야 되죠? 저는 뭐 그렇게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는 현재 재무제표와 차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M&A 하나 이유만으로 정말 이까지 올라왔다라고 제가 솔직히 그거 외에는 설명이 안 되는 차트 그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즉 뭐다? 여러분들은 특히 STX중공업 주주분들은 뭘 조심해야 된다. 지금 뭘? 바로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라고 제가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내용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동의를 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STX 엔진이 얼마만큼 갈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제가 조심스럽게 한번 짚어볼 건데, 현재로서는 인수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는 제가 그냥 일반 개인으로서 사견을 한번 드리고, 그런데 STX중공업 분들의 주주분들은 지금부터 사실은 살얼음판을 걷는 주가 행진을 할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즉 뭐다? 월요일부터 STX중공업 엔진 주주분들은 월요일부터 주식에 눈 떼면 안 돼요. 지금 발표가 결과가 임박했기 때문에 눈 떼면 안 된다라는 점을 제가 꼭 말씀드리면서 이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현대중공업이 제 의견입니다. STX 엔진을, STX 중공업이죠. 제가 지금 자꾸 중공업이죠. 중공업을 인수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에 한 표를 꼭 드리면서 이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